여러 군사적 선진국들은 전투의 효율성과 위험 전투지역 침투 및 보병을 돕는 역할에 전쟁용 로봇 개발에 힘쓰고 있고 관련 기술 개발에 막대한 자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2030년까지 군대 30% 이상을 로봇으로 구성하며 로봇을 이용한 장갑차, 소형 전차 등 AI 기술을 이용하여 준비하며 미국은 2040년까지 총 3단계로 이루어진 전쟁 로봇을 개발하며 미국 4,500개 대학과 연구기관의 첨단 AI 기술을 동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로봇 군대로 변해가는 상황에서 드론을 이용한 전투 무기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미 육군과 함께 운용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의 무기 개발은 대표적 기업인 한화와 현대 등 로봇 기술의 이름이 알려진 기업들이 자동 전차와 드론 등을 개발하여 로봇을 부대에 배치하여 현대화 중입니다. 현대자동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약 1조 원에 인수하여 글로벌 로봇 시장의 현대자동차가 기술 혁신과 로봇 자동화의 수요를 이용하여 세계 경쟁률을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자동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뿐만 아니라 컴퓨터로 유명한 엔비디아와 기술 협력 개발을 통하여 AI 및 그래픽 정보 처리 분야에서 현대자동차에게 놀라운 기술력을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한국은 다른 나라에서 군사용 로봇에 대하여 발전 및 개발이 늦었지만 현대자동차로 인하여 다른 나라의 기술에 근접할 수 있을 거라 예측됩니다. 앞으로 로봇의 군사적 쓰임에 대하여 영국 가디언지는 말했습니다. 전 라프 작전사령관인 그레그 베글 소령은 가디언과의 인터뷰에서 원격 및 자율로 운영되는 무기 사용이 보편화된 현실을 감안하여 드론 사용에 관한 관련 규제들이 변화할 필요성이 있다며 게임기를 만지고 있는 18에서 19세의 소년이 리퍼 작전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테러 무장단체들이 본거지로 두고 있는 중동 지역은 미국, 영국 서방 국가들에게 군사 작전상 매우 중요한 지역이므로 드론 조종 인력을 중요시하는 것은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니라며 이제 직접 병사를 투입할 필요 없이 마우스와 컴퓨터로 전쟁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도달한 상황입니다. 한국군은 10년 내에 전쟁용으로 개발된 드론과 지상 로봇들이 한국군을 대체하여 최대 30% 이상을 활용하여 훈련에 가담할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북한의 개성공단 폐쇄 당시 무인정찰기를 활용하여 북한군의 동태를 살폈으며 우리 군에는 이미 이스라엘의 헤론이 준비되어 있으며 사단과 대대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미국의 프레데터나 리퍼에 해당하는 중고도용 무인정찰기 개발을 마치고 차기 군단급 무인정찰기를 한국항공산업이 주도하여 개발 중인 상황입니다. 게다가 스텔스 무인 타격기도 개발하고 있어 실제 상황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대와 진지 등을 무력화할 수 있을 정도의 파괴력을 자랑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미국과 중국은 미래전을 대비하여 군침 로봇을 개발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퍼딕스는 길이 16.5cm, 날개 길이 30cm, 무게 290g에 불과한 초소형 무인기로 퍼딕스는 지상통제소 조작 없이도 알아서 편대 비행을 제어하는 등 첨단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군집 로봇 무기는 AI 등 4차 산업혁명 신기술을 적용하여 더욱 정교하며 미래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집 로봇은 개미, 벌, 새 등의 생명체가 군집을 이뤄 먹이 탐색, 이동, 집짓기, 공격 및 방어 등을 하는 모습을 모방해 만든 것이다. 소형, 경량, 저가, 저전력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세계적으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한 공중 군집 로봇 개발이 가장 활발하며 그 다음은 군집 무인 수상정이라고 평가했다. 보고서는 10에서 15년 뒤 미국을 비롯한 중국, 유럽 등 로봇 선진국에서 지능형 군침 로봇이 실용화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와중에 한국 기업이 뜬금없이 호주에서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주가 한국 방위산업 수출 시장의 새로운 시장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와 F-100 보병 전투장갑차의 수출 가능성으로 한국의 미래 국방산업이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주 육군 미래형 궤도 장갑차 사업에서 한국의 한화디펜스는 독일의 업체와 후보 경쟁 중이며 호주 미래형 궤도 장갑차 도입 사업은 총 400대의 장갑차를 구매하는 것으로 규모는 8조에서 12조 원 상당으로 지상 최대 규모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화디펜스가 경쟁에서 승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디펜스는 호주의 자주포 사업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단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한국의 K9 자주포는 국제시장에서 경쟁자가 없다시피 하여 세계가 한국 국방무기를 인정하고 유럽의 노르웨이, 핀란드, 폴란드 등 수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찾고 있어 앞으로의 한국의 자주포 산업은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측되는 상황입니다. 한국이 더욱 성장할 것으로 보는 이유로는 중국이 태평양과 남진하해로 노골적인 팽창 정책을 펼치는 것에 미국과 호주는 위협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호주는 미국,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 등 여러 나라와 동맹을 맺어 파이브 아이즈를 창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미국이 주도하여 일본, 인도와 함께 전략적 기자안보협의체 쿼드를 결성하여 이에 맞춰 호주 국방부는 국방력 증강에 온 힘을 쏟고 있는 상황에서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한국의 한화디펜스는 호주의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중동 내전은 드론의 미래 전투를 보는 무대가 된 상황입니다. 중동 각국의 전쟁 무기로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은 드론으로 예멘의 후티 반군은 드론을 사용하며 사우디아라비아도 반군과 전쟁할 때 드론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외신들에 의하면 중동 내전 국가들에서 중국산 군수용 드론의 사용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군 당국은 드론의 K-2 소총을 장착하여 드론의 전투용 개발에 대한 박차를 가하고 있. 한국의 방위사업청은 전투부대에서 운영하는 소총 발사 드론과 유탄 발사 드론 등 다양한 전쟁용 미래 산업무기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소형 공격 드론의 경우 2022년까지 개발하고 초소형 정찰 드론은 핵심 기술 개발 과제에 포함한 후 기술을 확보한 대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사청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술 발전 추세에 맞춰 기술 진보화 방지를 위해 10여 년간 약 2조 7천억 원을 투자해 추진 예정인 드론 연구개발 사업을 투트랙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CNN 방송에서는 공군 수송기 편으로 공수된 로봇개들이 전투에 투입되는 훈련을 보도했습니다. 로봇개는 고스트 로보틱스가 자체 개발한 무인주행 차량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과거 전장에서 군견이 후각을 이용해 적군 동향을 파악했다면 로봇개는 미래 전장에서 미군을 위협하는 미사일을 탐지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 로봇개는 인공지능을 활용해 데이터를 분석하는 능력을 가졌고 로봇개와 훈련에 함께 참가한 한 병사는 로봇개는 지역을 시각적으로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고스트 로보틱스가 개발한 로봇개는 험준한 지형과 열악한 환경에서도 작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스트 로보틱스에 따르면 내구성 민첩성이 향상된 로봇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처럼 세계는 첨단 무기 개발에 힘을 쏟고 있으며 한국도 이에 밀리지 않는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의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